안녕, 리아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아일랜드에 지금 살고 있는 워킹홀리데이로 왔어요. 한국인이고요. 지금 아일랜드가 지지난주 금요일부터 lockdown이 내려져가지고 집 밖 이 킬로미터 이상은 아무데도 못 가요. 장 보러 가는 거 아니면. 근데 너무 심심해가지고 브이로그라도 찍어보자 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이제 친구들이랑 뭐하고 지내나 이제 공유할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찍기 시작, 찍기 시작했고요. 오늘이 첫째 날. 그래서 이거는 저의 소개, 소개 비디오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쟤는 일하고 있다가 조금 짬나면 저한테 와가지고 공 차러 나가자, 테니스하러 나가자 그래놓고 자기 혼자 저렇게 차고 있어, 차고 있어. Okay, pass it over. Okay, okay. I'm gonna kick it up here, up there, over the top, top of the tree, yeah?
Right. Go. My my rules. Go.
Woo! You see? Okay, now your turn. Ready? Whee! 저걸 또 이제 가서 주워와야 됩니다. 쟤는 잭 아버님. 혼자 지붕에서 뭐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쉐인! 쉐인! We are lucky that we can walk up here.
It's Leah's vlog.
Leah's vlog.
Mm-hmm. 여기 더블린 view를 보여드릴게요. 아마 저 바위 끝에 올라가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저것 봐, 해 쨍쨍한 것 봐. 어우, 눈 아파. 오케이, that one. 저 이제 저기 올라갈 겁니다.
That big stretch of grass over there is Phoenix Park. Dublin is so small. It's like my hometown, I'm telling you. It's only a little place.